경기가 시작되기도 전에 코치는 이미 패배의 시나리오를 써놓았어요. 그는 몰래 선수들의 물병에 설사약을 섞어 넣었죠. 선수들이 경기장에서 비틀거리며 지길 바랐던 거예요. 하지만 일어난 일은 그의 예상과 완전히 달랐어요. 선수들이 그 물을 마시자마자 번개처럼 에너지가 솟구쳐서 경기장을 종횡무진 뛰어다니기 시작했어요. 그들은 공을 잡자마자 바로 골을 넣었죠. 코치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어요. 화가 난 코치는 또 다른 선수에게 추가로 약을 더 먹였어요. 몇 분 만에 그 불쌍한 선수는 배를 움켜쥐고 드리블을 하다가 화장실로 달려가 버렸어요. 상대팀은 이때가 기회라며 공격을 시작했죠. 그런데 우리 골대 앞에는 마치 구경하러 온 것 같이 가만히 있는 딴짓만 하는 골키퍼가 있었고 공이 천천히 굴러와 골대로 들어가 버렸죠. 두 번째 슛이 들어왔을 때는 골키퍼가 공을 잡았어요. 선수들이 몰려와 칭찬하자 그는 놀라 뒷걸음질을 쳤고 그 사이에 공이 다시 골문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. 알고 보니 그 골키퍼는 코치가 일부러 넣은 신인 선수였어요. 선수들은 그에게 절대로 하얀 선을 넘지 말라고 가르쳐줬어요. 그는 고개를 끄덕였고 다음에 상대가 슛을 하자 골대 밖에서 공을 막아냈어요. 그때부터 그는 너무 잘 막아서 상대팀이 깜짝 놀랐죠. 경기가 끝난 후 모두가 그 골키퍼를 안아주었지만 코치만 혼자 덩그러니 서 있었어요.